제네시스가 S클래스를 이긴다! 솔직히 S클래스는 너무 세지 않나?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드디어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G90의 full change 모델 외관이 공개됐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좀 문제가 있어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 지난번 영상 또 보여주는 거 아니냐 이러실 것 같은데 저희도 좀 당황스럽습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보여드린 디자인 그거하고 똑같잖아요. 아니 가차님 정말로 산업 스파이가 맞구나. 아니 우리 그 현대차에서 내용 증명 받는 거 아닌가 좀 걱정이네요. 지난번에 가차님이 그려주신 게 이거고요. 요번에 현대차가 공개한 게 이거, 뒷모습은 이거고 현대차가 이거. 아니 이렇게 딱 맞추면 어떻게, 적중률이 너무 높아서 이거 바로 삭제될지도 몰라요. 영상 올라오면 바로바로 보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구독 설정 꼭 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G90 full change 어떻게 나왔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많은 분들이 오인하시는 게 있어요. 아니 제네시스 나온 지 얼마 됐다고 그거 풀 체인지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건 페이스리프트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거가 요렇게 바뀌었다. 디자인은 워낙 크게 바꿨고 이름도 EQ900에서 G90이라는 이름으로 바꿨으니까 이게 풀 체인지로 많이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기존에 있었던 이 차하고 이번 차는 꽤 많이 닮아있지만 그냥 처음부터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진 자동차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현대차 보도자료를 보면요, 역대 제네시스 디자인 정체성 중에 가장 우아한 외관을 갖췄다. 아니 가장 우아하다? 기존의 제네시스는 뭐가 됩니까? 뭐 아무튼 그렇다고 해요. 가장 우아하다는데 우아하라기보다는 젊어 보이는데 좀 샤프한 느낌, 그게 우아한 건가? 뭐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딱 느끼는 건 이 젊은 사람이 타도 아빠차로 느껴지지 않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네시스 X의 느낌도 살짝 떠오르는데 제네시스 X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스포츠카잖아요. 그 느낌이 이어오니까 스포티한 대형 럭셔리 세단, 이런 느낌이 들어요. 네, 제네시스 아시다시피 이 세단, 롱 휠베이스 모델 이렇게 두 가지 모델로 나옵니다. 지금 롱 휠베이스 모델은 어마어마어마하게 길어요. 문짝 자체가 엄청나게 큽니다. 기존 제네시스 G90 long wheelbase 같은 경우는 가운데 B pillar 부분을 이렇게 늘려서 차의 길이가 기나 작으나 결국에 문짝 사이즈는 같았어요. 그래서 뒷좌석에 타는 사람 입장에서 문 사이즈가 같으니까 뭐 차에 드나들 때 그렇게까지 큰 도움은 되지 못했죠. 근데 이제는 롱 휠베이스 모델은 뒷 문짝까지 커지기 때문에 VIP가 차에 드나들 때 굉장히 럭셔리하게 이렇게 드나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롱 휠베이스 이렇게 문짝이 커지면 장점은 들어갈 때 이렇게 넓은 공간을 들어갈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고요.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은 차가 따닥따닥 붙어 있으면 뒷문을 여는 폭이 더 줄어들어요. 틈이 더 좁아지기 때문에 차에 드나들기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VIP만 타는 겁니다. 로비에서 이렇게 기사가 문을 열어주고 그럼 거기서 내리거나, 혹은 자동문이 있어서 문이 저절로 열리면 거기서 내리거나, 그리고 나서 기사가 그 차를 주차하는 거기 때문에 뒷문이 크면 클수록 좋은 거죠.
네, 전면 디자인을 보면요, 굉장히 인상적인 게 crest 그릴이죠. Crest 그릴이 새롭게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저는 약간 하트 모양인 것 같아요. 아래쪽이 약간 이렇게 뾰족해서 살짝 불안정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기존 G90 같은 경우는 아래쪽이 정말 불안한 느낌이 살짝 있었어요. 근데 요번 G90은 이 아래쪽을 이렇게 감싼 것처럼, 그러니까 하트라면 하트가 어디 이렇게 모래 같은데 폭 박혀있는 것처럼 좀 안정적인 느낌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둥글둥글해졌고요. G70하고 비슷한 느낌이 나는 그런 그릴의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릴 안쪽으로 또 다른 그릴이 하나씩 이렇게 더 있는 게 보이는데요. 겉면에 G 매트릭스라고 흔히 얘기하는데, 이렇게 cross cross cross해서 이렇게 그물코처럼 만들어 놓고 그 안에 한층 더 매트릭스를 하나 더 만들어서 layered architecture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두 층으로 이렇게 그릴이 만들어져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릴 하단부 보면 에어 인테이크가 굉장히 크게 이렇게 네모지게 기다랗게 만들어져 있네요. 이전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잘 변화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그릴을 보면요, 여기 좀 이상한 게 있는데, 보통 이제 레이더 같은 게 하나가 장착되어 있는 게 일반적인데 얘는 레이더가 두 개가 장착되어 있어요. 아, 이게 라이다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라이다는 아니에요. 라이다 같으면 앞이 좀 볼록하게 생겨 있어야 되는데 현대모비스가 개발했다는 라이다를 보면 이런 디자인이거든요. 앞이 볼록하잖아요. 이 볼록한 걸 그럼 덮었을 가능성은 없나? 덮었을 가능성은 없어요. 왜냐하면 라이다는 레이저를 빛으로 쏴야 되기 때문에 앞에 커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자체가 그냥 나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게 라이다가 아니고 레이더가 두 개가 장착됐는데, 레이더 두 개로 자율주행 기능을 구현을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관건일 것 같아요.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좀 더 자세히 얘기해보죠. 헤드램프는 지금 G90 혼자 헤드램프 디자인이 좀 달랐죠. 근데 이제는 두 줄 램프를 확실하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일반적인 자동차를 보면 이 DRL이 따로 있고 헤드램프가 따로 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G90은 DRL과 헤드램프를 하나로 통합시켜 버렸네요. MLA라고 해서 이게 여러 개를 교차하게 돼 있는데 이런 자동차는 없잖아요. 굉장히 멋진 그런 헤드램프로 보입니다. 이 헤드램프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 펜더로 또 이어집니다. 그릴 시작하는 데까지 완전히 붙어 있어요. 그 헤드램프가 휠하우스 직전까지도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그 뒤로도 이어진 것이 이 펜더에 있는 깜빡이 부분, 이 깜빡이 부분도 거의 문짝 직전까지도 붙어 있고, 그래서 옆 전체가 다 라인으로 보입니다. 이 두 줄 라인이 차 전체를 감싼 것처럼 정말 기다란 영역을 두 줄 라인으로 해내고 있어요. 참신하고 굉장히 멋진데요. 그리고 이 헤드램프 부분을 잘 보면 이 그릴과 헤드램프, 요게 제네시스 엠블럼을 형상화한 것처럼 보이게끔 그렇게 디자인이 됐습니다. 제네시스의 날개를 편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라는 얘기죠. 후드도 굉장히 멋집니다. 기존의 제네시스는 parting line이 너무 많아서 고급차에서 이렇게 선을 막 긋는다는 거, 요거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요번에는 선이 극단적으로 줄어들어 있습니다. 보닛의 전체에 parting line이 하나도 없죠. 심지어는 요게 앞에 후드 쪽에도 없어요. 옆으로도 clamshell로 인해서 이 아래쪽까지 거의 펜더의 깜빡이 있는 부분까지를 다 한 덩어리로 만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개 뚜껑처럼 이렇게 차체 앞부분 거의 전부를 감싸는 그런 디자인으로 돼 있어요.
정말 parting line이 없고 깔끔한 덩어리감 있는 그런 좋은 디자인인데 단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펜더 스크래치가 났을 때 보닛을 갈아야 돼요. 보닛을 갈지 않더라도 거기를 펴야 되죠. 보닛을 펴면 W자가 찍히잖아요. 약간 속쓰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거대한 후드는 고급차에 많이 들어가는 형식이라고 할 수 있죠. 벤틀리나 이런 차들 보면 어우, 이 앞쪽에 있는 이 파츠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렇게 크기 때문에 조그만 스크래치 나도 1,000만 원, 2천만 원씩 나오는 거죠. 얘는 그렇게 나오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앞쪽에 이렇게 거대한 철판을 이렇게 자유롭게 정확하게 이 전체의 이 굴곡이 한 5mm만 틀어져도 이게 뚜껑이 안 맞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건 이 철판을 정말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정말 완벽한 상태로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철판 가공 능력이 생겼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여기까지 왔구나. 1급 공업사분들 정말 고생하시겠다. 요거 어떻게 맞추지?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후드도 이렇게 그냥 평평한 게 아니라 양쪽을 약간 부풀렸잖아요. 이게 운전석에서 아마 양쪽이 조금 더 올라온 걸로 보일 것 같아요. 포르쉐 같은 걸 운전하게 되면 내가 좀 특별한 차를 타고 있다라는 걸 운전석에서 볼 수 있게 하거든요. 그런 느낌이 들게 하는 근육질 같은 느낌을 보닛에 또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고급차에서 이렇게 근육질 느낌을 낸다는 거, 이것도 재밌네요. 엠블럼도 요번에 새로운 엠블럼이 적용됐고요. guilloché 패턴을 사용해서 GV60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더 고급스럽고 좀 더 얇은 그런 디자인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자, 측면도 한번 보죠. 측면을 보면요, 두 줄 라인이 차를 가로로 길어지게 보이는 거, 이게 앞쪽에서부터 측면 그리고 테일 램프까지 이어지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캐릭터 라인이 그걸 따라서 이렇게 또 축 처지는 거, parabolic line이라고 해서 포물선 같다는 얘기죠. 이런 것도 굉장히 멋집니다. DLO를 감싸는 이 크롬 몰딩이 있잖아요. 이 크롬 몰딩이 사방으로 이렇게 삥 둘러쳐져 있는데 그 크롬이 어떻게 보면 촌스러울 수 있지만 크롬을 굉장히 강조해서 C필러에 있는 이 크롬을 굉장히 두껍게 했어요. 요거 두껍게 하면 뭐가 좋으냐? 자기 얼굴이 비춰지는 거, 이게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최근 들어서 메르세데스 벤츠도 많이 하고 있고 볼보도 S90 같은 데서 좀 하고 있고, 물론 롤스로이스나 벤틀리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 보면 크롬이 이렇게 크면서 거울처럼 비춰지게 하는 이런 요소를 집어넣는 거, 이거 고급차에는 꼭 필요한 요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도어 캐치가 지금 디자인 요소로도 사용되고 있지만 이 도어 캐치를 자세히 보면 여기 좀 특별한 게 하나 있죠. 도어 캐치의 손잡이가 GV60이나 이런 것처럼 한쪽이 튀어나오는 팝업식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올라오는 형태로 생겼잖아요. 공기 저항도 줄여줄 수 있고 소음도 줄어들고 그러면서 차가 첨단 이미지도 줄 수 있어서 요즘 들어서는 S클래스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으니까 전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하단부에 있는 크롬 라인도 이렇게 앞쪽에서부터 뒤쪽까지 이렇게 삥 둘러쳐져 있는 거, 그러다 보니까 이 차 전체가 하나로 쭉 이어진 가로로 기다란 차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위아래로 꽤 높은 차이기 때문에 뚱뚱한 느낌이 날 수가 있는데 그 뚱뚱한 느낌 나는 거를 이렇게 크롬 라인을 지나침으로 해서 차가 좀 더 날렵해 보이고 스포티한 느낌이 나게끔 하는 그런 효과도 주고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이 이렇게 크롬이 강해지면 차가 좀 눌러지는 효과, 이런 것도 줄 수가 있죠. 휠도 지금 두 가지가 공개됐는데 하나는 좀 안쪽이 많이 들여다 보이는 정말 스포티한 휠이고요. 하나는 흔히 불판 휠이라고 얘기하는 크롬이 덕지덕지 발라져 있는 마이바흐 휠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휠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18인치, 19인치 이런 식이었는데 이제는 전체적으로 다 20인치로 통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스파이 샷에서 보면 휠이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런 휠도 있고 요런 휠도 있어요. 스파이 샷 보면은 지금 다 20인치인 거 보니까 20인치만 나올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뭐 옵션표가 나와 봐야 알겠지만요. 자, 후면부 보면 묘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진짜 가차님이 좀 너무했는데? 이 정도면 진짜 스파이지 않나? <laughs> 자, 일단 fastback이 적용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확고하게 3박스는 아니고 뭔가 굉장히 스포티한 자동차 같은 느낌이 꽤 많이 듭니다. 뒤쪽이 이렇게 트렁크가 딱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고 트렁크가 유리창부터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 벤츠로 치면 S클래스가 아니라 CLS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독특한 느낌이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질 것 같기도 합니다. 펜더 부분도 이 덩어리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펜더 부분도 굉장히 클래식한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 드는, 그냥 벤틀리 컨티넨탈 GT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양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전체적인 실루엣이 멋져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요거 되게 중요하게 보는데 주유구 형태가 옆으로 열리는 거는 조금 옛날 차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약간 위로 열리는 게 좀 더 인체공학적인 것 같고 좀 더 고급차의 느낌을 자아내는 것 같습니다. 포르쉐 같은 것도 약간 위쪽으로 열리잖아요. 벤틀리도 그렇고. 그렇게 했을 때 주유할 때 더 편리하기도 하고 더 고급차의 느낌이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약간 올라와 있는 거, 요것도 지금 굉장히 신경 쓴 그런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후면부의 테일 램프를 보면요, 두 줄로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아래쪽에 요게 램프라고? 램프가 이렇게까지 긴 램프가 또 있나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길고요. 제네시스 엠블럼 여기 붙는 거 맞아요? 했더니 맞다고 하셔서, 아니 이게 여기 붙기에 너무 이렇게 옹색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맞네요. 야, 역시 역시 스파이. 네, 제네시스 엠블럼이 요 가운데 붙고요. 반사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단부에 크롬인지 black high glossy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 안에 반사판을 숨겨서 크롬 라인 가운데에 집어넣어서 이게 눈에 별로 띄지 않도록 이렇게 좀 눌러주는, 잘 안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를 주고 있네요. 이런 것도 굉장히 세련된 부분인 것 같아요. 실내 사진도 몇 장 스파이 샷으로 공개되긴 했는데요. 실내 사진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조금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G90은 플래그십 세단이잖아요. 그러니까 현대의 미래를 볼 수 있는, 현대의 모든 기술을 다 집어넣은 기술의 총망라, 정말 끝판왕, 그냥 모든 기술의 풀옵션인데 어떤 게 들어갔는지 간단히 몇 가지만 살펴보죠. 우선 이 차에는 자동문이 들어갑니다. 이 문이 전동으로 열렸다가 전동으로 닫혀요. 자동문이 필요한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자동문이 있는 차를 타보면 아유, 이거 꼭 필요합니다. 가까이 갔을 때 문이 저절로 열리고, 그리고 멀어졌을 때 문이 저절로 닫히고, 이거 진짜 편리합니다. 제가 테슬라 모델 X 같은 걸 타보면 훌륭해요, 훌륭해요. 그런데 여기 자동문을 적용하려면 한 가지 선행돼야 되는 것이 있죠. 문에 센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문을 열었을 때 열자마자 문콕을 해버려. 야, 그러면 이건 현대차에 <laughs> 배상 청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이 자동문을 만들 때는 그런 센서가 있어야 되는데, 센서 없이 그냥 누르는 동안에만 열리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럼 네가 눌렀으니까 네가 사고가 낸 거야.
네가 눌렀으니까 책임은 네가 져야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이거 어떤 식으로 구현했을지 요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어떤 게 생기나, 뒷바퀴를 조향해주는 기능이 생깁니다. 저속에서 주차장에 넣을 때나 뺄 때, 이럴 때 뒷바퀴가 핸들의 반대 방향으로 꺾여요. 반대 방향으로 꺾이고 유턴할 때도 반대로 꺾입니다. 그렇게 되면 뭐가 좋을까? 유턴할 때 훨씬 편하고 주차할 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두 번 해야 될 걸 한 번 하면 되고, 이런 점에서 정말 좋고요. 고속주행할 때는 핸들과 같은 방향으로 꺾입니다. 고속주행에서 코너링할 때도 뒷바퀴가 미끄러지는 거를 좀 막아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뒷바퀴 조향 시스템은 정말 유용하고 정말 편리한 기능입니다. 보통 메르세데스 벤츠는 10도까지 되는데요. G80 스포츠는 3.5도까지 됩니다. 이 차는 몇 도나 될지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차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자율주행입니다. 현대기아가 지금까지 양산하고 있는 자동차 중에서 가장 높은 단계가 HDA2라고 할 수 있죠. 자율주행 2단계라고 얘기하는 건데, 요번에는 자율주행 3단계에 살짝 가까이 간 그런 시스템이 적용될 것 같습니다. Highway Driving Pilot이라고 하는데 손을 떼도 되는 거예요. 핸들 그냥 손 놔라. 브레이크 가속 페달은 당연히 떼고 이렇게 가다가 만약에 차가 경고하면 그때 잡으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만약에 그때도 잡지 않아, 그럼 차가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든 안전하게 이걸 처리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긴급 제동을 한다거나 어떻게든 회피를 한다거나 아니면 정말로 운전자가 잠이 들어버렸어, 그러면 고속도로 가장자리에 차를 세운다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는 거죠. 가능해질까? 원래는 여기에 라이다를 두 개 장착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계속됐었고 저희도 그런 줄 알고 있었는데 지금 공개된 이미지를 보니까 라이다가 없어요. 레이더만 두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HDA3가 이번에 나오게 되는데 HDP는 안 되고 HDA3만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런데 반대로 HDP를 지원하려면 라이다가 필수다라는 얘기도 그냥 기사에서 본 거잖아요. 그래서 레이더만으로도 HDP를 지원할 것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HDA3가 어떤 기능이냐 살펴보면요. 현대차의 설명을 보면요. 자동차 전용도로 주행 시 앞차와 거리를 유지해서 주행한다. 이거 뭐 당연하죠. 곡선에서 운전자가 설정한 속도로 차선 중앙을 유지하고 주행한다. 이거 뭐 당연한 거고요. 차간거리 제어 시에 옆 차량이 저속으로 끼어들어도 충돌을 방지하고, 차로 유지 제어 시 옆 차량과 가까워질 때 옆 차가 갑자기 저한테 오는 거예요. 차선이 넓잖아요. 그럼 요 가운데서 센터로만 가는 게 아니고 옆에서 갑자기 오면 그만큼 피하겠다는 거예요. 그거를 지원하는 게 HDA3입니다. 그리고서 또 있어요. 방향지시등을 켜면 그쪽으로 핸들을 꺾어줘. 이것도 당연히 되고요. 기존 HDA2 대비 차가 핸들을 조향해주는 방식을 조향각 제어로 변경해서, 그러니까 기존엔 모터로 조금 더 돌리고 조금 덜 돌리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막 요만큼 요만큼 이런 식으로 흔들렸거든요. 핸들이 이런 식으로 흔들리던 것이 없어지고 이젠 여기서 1도, 3도, 9도 뭐 이런 식으로 이걸 stepping 모터를 돌듯이 원하는 각도를 한 번에 딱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핸들 조향 능력이 그만큼 향상됐다는 거고요. 그리고 기존에는 지금 고속도로 잘 가고 있는데 갑자기 핸들을 잡으세요 이렇게 떠요. 그럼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 아, 정말 짜증났죠. 근데 그거 없어집니다. 이제는 이 핸들 전체에 센서를 적용해서 핸들을 손으로 잡으면 sensing을 통해서 아, 잘 잡았구나 라고 인식한다는 거예요.
이것까지 해주는 게 HDA3입니다. 그리고 지금 HDA3가 양쪽으로 레이더를 갖고 있는 거, 요거 어떤 의미가 있을까? 뭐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하나는 측면에서 오는 차를 잘 인식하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하고요. 연석이 얼마나 가까워지고 있는지, 얼마나 멀어지고 있는지, 뭐 가드레일이 얼마나 가까워지는지 이런 것들도 인식을 할 수 있게 돼서, 그래서 아마 코너링을 할 때 굉장히 유리하게 램프를 들어가거나 빠져나갈 때도 손을 놓고도 당연히 차가 램프를 잘 빠져나갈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기능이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제가 하나 바라는 게 있다면 이 차선을 이 차가 정확하게 인식을 한다면 이걸 내비게이션에 빨리 좀 적용해주면 좋겠어요. 좀 있으면 빠져나가야 되는데 얘가 아직도 1차선에 있네, 이러면 내비게이션이
지금 1차선에 계신데 너 지금 3차선으로 나오셔야 좀 있으면 나오는 길에서 빠져나갈 수 있어요.
3차선으로 가세요, 3차선으로 가세요 라고 계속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기능이 아직은 없겠죠. 나오면 좋겠습니다. 지금 기술력으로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네, 또 하나의 장치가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됐습니다. 차체 높이를 높였다 낮췄다 이런 것들이 돼요. 고속으로 주행할 때는 차체를 낮춰서 착 가라앉게, 차에 탈 때는 조금 높여서 타기 편하게, 이런 것들이 됩니다. Preview 에어 서스펜션이 최초로 적용이 돼서요. 과속방지턱을 넘기 전에 과속방지턱이네요 하면서 이제 차체를 쭉 높여서 좀 부드럽게 이 완충할 수 있는 여지가 더 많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사고 나기 전엔 어떻게 할 것인가? 메르세데스 벤츠나 아우디 같은 경우엔 사고 나기 전에 알아서 차체를 훅 높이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 왜 올리냐고? 기본적으로 자동차의 옆구리 부분 중에서 이 아랫부분, 이걸 로커 패널이라고 하는데 이 로커 패널이라는 부분이 자동차에서 가장 강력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차체를 높여놓으면 그 아래쪽이 범퍼에 닿으면서 차가 그만큼 좀 더 안전하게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은 차체가 한쪽이 올라가면 승객이 반대쪽으로 쏠리면서 부딪혔을 때 그만큼 이 룸을 확보할 수 있는 거죠. 에어백이 터질 수 있는 공간을 더 확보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우디 같은 경우는 한쪽을 드는 형태로, 메르세데스 벤츠는 전체를 올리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powertrain 궁금하신가요? powertrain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5.0L 정도는 돼야지 최고급 차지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생각을 좀 바꾸셔야 될 것 같습니다. G90 같은 경우는 이번에 3.8L, 3.3L 터보, 5.0L 있던 거 다 없애고요. 이제 3.5L 터보 차저만 들어간다고 합니다. 조금 섭섭하긴 하죠. 섭섭하지만 여기에 48V mild hybrid가 적용이 되고요. 그러면서 약간 친환경성도 조금은 향상시켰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출발할 때나 정차할 때 시동을 자동으로 꺼주고 자동으로 시동이 걸리게 할 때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이 정숙성에서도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EQS나 이런 차들 보면 이 플래그십 자동차의 전동화 모델을 굉장히 서둘러서 하고 있는데 제네시스도 이런 것들 빨리 서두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배기량이 이렇게 줄어들었다는 거, 이거 많이들 아쉬워하실 텐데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나 BMW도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최상위 클래스의 일부 차종이 8기통 아니면 뭐 12기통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볼륨 모델들 대부분 S500부터도 6기통이에요. 이런 것들 세계적인 추세다라고 볼 수 있고요. 5.0L 타우 엔진 지금 다른 차에 적용되거나 다양한 데에 사용되지 못하고 그냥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는 거, 요거 좀 아쉽긴 한데요. 5.0 차를 한 번쯤 가져보고 싶었는데 이제 이렇게 5.0이 사라지게 되나? 아마 우리보다 어린 친구들은 가솔린차 한번 갖고 싶었는데 가솔린차가 없어져 버렸다니 뭐 이런 얘기를 하겠네요. 지금 샤스파이가 가솔린차 없어진다고 지금 굉장히 슬퍼하고 있어요.
네, 지금 제네시스 G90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G90이 제네시스의 마지막 내연기관차가 될 예정이잖아요. 제네시스 브랜드가 전부 다 가솔린을 버리고 전부 다 전동화로 간다고 했기 때문에 굉장히 기쁘기도 하면서 서운하기도 합니다. 제네시스 브랜드가 전동화되는 거 어쩔 수 없는 역사적인 흐름인 것 같고요. 잘한 결정이라는 생각도 드는데 마음 한켠에는 아, 이런 변화가 결국엔 오는구나. 자, 12월 중순에 계약을 시작한다고 하고요. 제네시스는 이번 G90을 시작으로 국내는 물론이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영향력을 확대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워놓고 있다고 합니다. 제네시스의 선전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네시스가 S클래스를 이긴다! 솔직히 S클래스는 너무 세지 않나?
다 넣어주고 1억 언더면 경쟁력이.
이 정도 차급에서 싸서 사는 경우는 많진 않은데 1억 3천만 원과 1억과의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나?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에요. 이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고 우리나라에는 분명히 시장이 있지. 이게 국회의원도 타야 되고 어디 보여지는 회장님들도 타셔야 되고 우리나라에서는 G90은 무조건 어떻게 그냥 아무렇게나 만들어도 무조건 팔리는 시장인데, 근데 외국에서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죠. 유럽 전체에서 이 세그먼트의 차를 팔 수 있는 메이커가 벤츠, BMW, 아우디밖에 없는데 그 중에 벤츠가 거의 싹쓸이하고 있어요. 여기를 제네시스라는 신생 브랜드가 한다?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